오늘 김정은 위원장의 답방과 관련한 그 이슈들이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언제 오느냐 이 문제고, 또 하나는 어떤 의제를 다룰 거냐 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언제 오느냐보다 뭐 더 중요한 게 어떤 의제를 다룰 거냐, 어떤 성과물을 만들 거냐, 이런 것들이 사실 내용적으로 훨씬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방 시기와 관련해서 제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점들을 지적한다면 연내 오느냐 연초에 오느냐 이런 것보다 좀 더 비중 있게 우리가 봐야 할 측면들은 북미 정상회담 전에 오느냐 혹은 그 후에 오느냐, 이런 것들이 정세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서는 더 유의미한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우리 다 인정합니다만 북미 협상이 타결됐을 때 남북의 정상들이 만나는 경우와 북미 협상이 타결되지 않은 상태 속에서 남북의 정상들이 만나는 경우는 남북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특히 경제 협력을 촉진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다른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훨씬 중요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방 시기가 연내냐 연초냐 내년이냐 이런 식으로 자꾸 이슈화돼서 여기서 경직성이 발생하고 마치 김정은 위원장이 결단력이 부족해서 못 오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은 좋은 그 정국의 운영은 아니다. 저는 이런 점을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 점을 장관께서 한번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연내에 김정은 위원장이 오지 않는다 그래서 약속이 폐기되는 것은 아니다. 또 연초에 온다고 그래서 그 약속이 이행되지 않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좀 더 치밀하게 고려하셔서 국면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의제를 다룰 거냐 이 문제가 뭐 실제로 중요할 텐데요. 저는 그 어느 시점까지는 우리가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 북미 간의 그 협상안을 중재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조정하고 주도하는 뭐 이런 역할도 필요하지만 그런 시점이 그 북미 간의 협상이 타결된 시점 이후부터는 남북 정상 간의 주 의제는 사실상 그 남북 관계를 발전시키는, 특히 경제협력 관계를 촉진시키는 이런 쪽으로 집중될 필요성이 뭐 상당히 높다.
그렇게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 측면에서는 남북관계를 개선시키고 또 경제협력을 촉진시키는 이런 쪽으로 가는 과정에서 좀 집중해야 할 것과 우선적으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과 그다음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다루어야 할 이슈 이런 것들은 좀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비핵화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야 하지만 북미 관계가 어느 정도 개선되고 그 이후부터는 남북 관계 발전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의제를 집중해야 되고 특히 경제협력 문제들에 대해서 집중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을 고려할 때도 사실은 연내에 오느냐 내년에 오느냐 이런 측면들에 너무 경직되게 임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북미 관계 개선 전에 할 수 있는 일과 개선 후에 할 수 있는 일 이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의제를 조율하고 접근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시기 문제를 떠나가지고 북미 관계가 개선되기 전에 오는 것과 그 이후에 오는 것들을 구분한다면 우리가 의제 선정에 있어가지고 조금 주의할 측면들은 있어 보입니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초기에는 남북 간의 갈등이 야기될 수 있는 것보다는 관계를 확실하게 견고하게 구축하는 이런 쪽에 집중을 하고 갈등 요인을 관리하면서 그 이후 단계에서 역사적인 어떤 해법, 남북 간에는 뭐 굉장히 오래된 그 갈등 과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지혜롭게 찾아나가는 이런 접근 방식들을 찾는 것을 좀 조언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 남북관계 발전 기본계획과 관련해서 보고를 하셨는데요. 저는 시간적으로 굉장히 늦은 것에 대해서는 이유 불문하고 정부가 사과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해는 됩니다. 9월 달에 국무회의에서 심의도 하고 대통령께 보고도 됐고 바로 국회에 제출해야 되는데 9.19 평양 정상회담이 있고 거기서 또 역사적인 그 선언이 나오고 이런 것들마저 반영해서 보고하려고 하셨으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겼을 거라는 이해는 되지만 이런 상황은 앞으로도 계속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가령 내년 1월에 2019년 계획을 보고하셔도 그 뒤에 북미 관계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또 남북 정상회담이 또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또 어떤 중대한 그 합의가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제가 볼 땐 지체 없이 보고하시고 그 다음에 그 변화가 있을 때 다시 추가로 변경 사항이 필요하면은 보고하시고 이런 접근을 하시는 것이 뭐 통일부의 지혜로운 선택이다. 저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다만 한 가지 제가 내용적으로 지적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판문점 선언이나 평양 선언 이런 것과 2018년도 남북관계 발전 기본계획 이런 부분들은 거의 중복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 중복되는 것들이 많은데 어떤 부분들은 예산이 소요돼서 국회 비준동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어떤 거는 아니라고 이렇게 국회에서도 해석하는 부분들도 있고 이렇게 이견이 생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남북관계 발전 기본계획과 관련해서도 어떤 부분은 기본 방향 중심으로 서술할 수도 있지만 어떤 것은 명백하게 예산이 그 소요되는 뒤따르는 수반되는 이런 그 계획일 수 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년도 계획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올해 판문점 선언이나 평양 선언이 있고 이런 과정에서 내년에 추후 사업을 하려면 남북관계 발전 기본계획에 반드시 그게 반영이 돼야
예산이 뭐 저는 동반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중적으로 국회에 그 동의를 받아야 되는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건 저는 뭐 제도적으로 좋은 장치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면 제도를 변경하거나 개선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어떤 부분들은 비준 동의를 한번 받은 걸로 끝나서 가름해야 되고, 어떤 부분들은 새롭게 국회 동의도 받아야 할 부분들이 남북관계 발전 기본계획 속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점은 제도적으로 검토하시고 대안을 강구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병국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